베이비붐 세대의 직장 퇴직이 본격화되던 2000년대 중반부터 사오정, 오륙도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직장 정년은 45세, 56세까지 회사를 다니면 도둑놈 이라는 뜻의 유행어는 중장년 직장인이 처한 현실의 냉혹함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10여 년이 지난 2020년 현재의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퇴직과 재취업의 불안감이 50대 전후 직장인을 사로잡고 있으며 다행히 재취업에 성공한 이들이라도 언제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우리나라 근로자가 실질적으로 일에서 물러나는 나이는 남성 72.9세, 여성 70.6세로 OECD 국가 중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2018년 기준 중장년 직장인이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하는 나이는 남성 51.5세, 여성 47.1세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5060 세대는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한 뒤에도 완전히 은퇴하기까지 20년이 넘는 기간을 더 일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 재취업 시장은 그 이전의 주된 일자리에 버금가는 중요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5060 퇴직자들의 재취업 과정 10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1. 퇴직 준비 상황. 은퇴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퇴직자 중 75.8%가 폐업, 해고 등과 같은 회사 사정이나 건강 악화 등 개인 사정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일을 그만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본인 계획에 따른 퇴직이 드물다 보니 퇴직 시점이 예상과 달리 빠른 경우가 아주 많았는데요. 이 같은 상황은 자연스럽게 재취업 준비 부족으로 이어져서 퇴직자의 40%는 재취업 준비를 전혀 하지 못한 채 일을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2. 재취업의 주요 동기. 재취업의 주요 동기를 살펴보면 가계 보유 자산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경우, 부채를 보유해 상환 부담이 있는 경우, 은퇴 준비가 부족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등 경제적 필요가 절실할수록 재취업 동기가 유발되고 재취업하게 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3. 재취업 후 근로지속 여부. 남성일수록 저연령일수록 고학력일수록 재취업 시장에서 생존력이 높았습니다. 즉, 재취업 후 일을 그만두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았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재취업에서 퇴직 후 첫 일자리의 중요성이 컸는데요. 첫 일자리의 급여가 높고 근속시간이 길수록 근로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부채를 보유한 경우도 근로지속 확률이 높았습니다.
4. 재취업 준비 방법. 재취업을 하는 방법으로 스스로 정보 습득 외에 인맥 활용이 많았는데요. 재취업을 위해 인맥관리에 힘쓴다고 대답한 비중은 26.3%로 자격증 취득 22.4%, 공공기관 등의 취직 상담 이용 19.6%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인맥을 활용하는 것은 비체계적인 준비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재취업에 도움이 되는 첫 번째 요소로 나타났습니다. 5. 재취업 후 이직 횟수. 전체 재취업자 중 퇴직 후 2번 재취업한 사람이 26.9%였으며 3번 이상 재취업한 이들도 24.1%에 달했습니다. 결국 퇴직자들은 퇴직 이후 적어도 2, 3회 정도 더 이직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6. 재취업 구직기간과 재직기간. 재취업자들이 일자리를 찾는데 평균 5.1개월이 걸렸고 재직기간은 평균 18.5개월로 나타났습니다. 재직기간이 비교적 짧은 이유 중의 하나는 임시직, 일용직으로 재취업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입니다. 7. 재취업 후 근로여건의 변화. 생애 주된 일자리를 퇴직하고 첫 번째 재취업할 때 근로여건이 크게 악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평균 소득은 퇴직 전 426만원에서 첫 번째 일자리 269만원으로 감소했고 상용직 비율은 89.2%에서 46.5%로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단순 노무 종사자가 3.9%에서 19.5%로 큰 증가를 보였습니다. 8. 동종 재취업과 이종 재취업의 만족도 비교. 재취업자는 취직자와 창업자로 나뉘는데 두 유형 모두 퇴직 전과 같은 업종으로 취직, 창업한 사람들이 소득 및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취직자는 동종 취직 330만원 58.9%, 이종 취직 266만원 48.8%, 단순 노무 158만원 26.7% 순으로 소득과 만족도가 높았고, 창업자는 동종 창업 353만원 62.9%, 이종 창업 290만원 42.1% 순으로 소득 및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9. 재취업 성공 요인. 취직자에게 성공 요인을 물었을 때 동종 취직의 경우 퇴직 전에 쌓아둔 경력을 통해 취직에 성공했다는 답변이 40.6%로 가장 많았고, 이종 취직의 경우는 눈높이를 낮춰 구직했다는 비율이 48.7%로 가장 높았습니다.
10. 퇴직 전 직무의 전문성. 퇴직자가 전문성이 높은 직무에 종사했을 경우 경력을 살려 재취업하는 것이 쉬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 직무 중 전문가, 기술자의 동종 취직 비중이 44.1%로 가장 높았고 고위 임원직 및 관리자가 38.9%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 외 직무에서는 동종 취직 비중이 비교적 낮아지고 대신 단순 노무로 재취업하는 비중이 늘어났습니다. 과거에는 주된 직장에서 퇴직 후 재취업 일자리를 은퇴 전에 잠시 머물다 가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100세 시대 주된 직장에서 퇴직한 다음 20년을 일해야 한다면 이제는 대응 방법부터 달라져야 합니다. 사회 초년생이 경험하는 취업 시장과 퇴직자가 경험하는 재취업 시장은 그 성격부터 다릅니다. 또한 공식적인 채용 절차를 거치지 않고 인맥을 통해 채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무 여건과 급여 수준은 퇴직 전에 비해 훨씬 열악합니다. 따라서 퇴직을 앞둔 중장년 직장인들은 재취업을 위한 자신의 경쟁력을 키우는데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지금부터 말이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